가장동 괴정동 내동 변동지역구 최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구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대전광역시 서구 청년주택 공급 확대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사회적, 경제적 어려움으로 녹록치 않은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간의 집값 급등으로 인해 1인당 주거면적, 최저 주거 기준 미달 가구 비율과 같은 청년의 주요 주거 실태 지표가 악화되었으며, 최근에는 전 세계적인 물가 상승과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인해 실질 구매력이 악화되고 원리금 상환 부담은 커지는 등 청년의 주거비 부담은 가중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한 지난 5일 국토교통부가 국회에 보고한 자료에 따르면 정부의 전세사기 피해자로 인정한 1,909건 중 청년층인 20, 30대 피해자가 총 6,553건으로 전체의 72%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 사기로 주거 사다리가 단절된 청년들은 여전히 주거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청년들은 청년 임대주택과 같은 공공주택으로 눈길을 돌리고 있지만 이마저도 경쟁률이 높게는 수백 대 1에 달해 무주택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가 희망이 아닌 희망 고문 아니냐는 불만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대전 서구의 경우 대전에서 가장 많은 13만 3천여 명의 청년들이 살고 있지만 대전도시공사에서 제공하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 공급은 총 4개 건물 95세대에 지나지 않아 청년 인구의 0.07%밖에 수용할 수 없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대전시에서 현재 공사 중인 청년주택 다가온도 총 824세대가 내년 입주를 목표로 건설 중이지만 이마저도 유성구 구암동, 대덕구 신탄진동, 동구 낭월동에 준공되어 서구에 거주하는 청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지는 미지수입니다. 서구는 총 4개의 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매년 약 4,500여 명의 넘는 졸업생을 배출할 정도로 청년들의 유입 요인이 많은 도시입니다. 그러나 지난 3년간 총 1,494명, 연평균 500여 명씩 서구의 청년 인구가 타 시도로 유출되었습니다. 청년 임대주택 공급이 확대되어 서구 청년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할 수 있다면 청년 인구 유출을 막아 서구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인구 유입의 하나의 방법으로 일자리와 주거 공간이 필요합니다. 나아가 청년층의 주거는 단순히 주거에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과 출산 문제로까지 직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방법을 모색하고 지원을 제공하여 청년들의 미래를 꿈꿀 수 있게 하는 것이 정부와 지자체의 가장 중요한 숙제입니다. 이에 대전광역시 서구의회에서는 서구의 청년들의 안정된 주거 환경을 보장받고 행복한 가정을 형성할 수 있도록 서구 관내 청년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 건의합니다. 나아가 지역 청년들이 희망찬 꿈을 꾸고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의 지속적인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대전광역시 서구 청년주택 공급 확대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